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2018년 밀워키는 다저스와 7차전 승부 끝에 월드시리즈 진출에 실패합니다. 그해 푸이그는 NLCS 7차전에서 5대1로 달아나는 결정적인 3런을 날리고 월드시리즈 4차전에서는 몸쪽 공에 엉덩이를 흔들어준 후 4대0으로 달아나는 3런을 치게 됩니다. 얼마 전 푸이그가 KBO 리그에서 엉덩이 흔들기 홈런을 시전했다고 해서 짧게 언급해봤는데요. 당시 밀워키가 다저스와 맞설 수 있었던 건 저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1차전, 3차전, 4차전, 7차전에 나와 7과 3분의 2이닝 12K 무실점을 기록한 조시 헤이더의 활약이 결정적이었습니다. 2020년 데빈 윌리엄스가 나타날 때까지만 해도 헤이더를 팔겠구나 싶었던 밀워키는 그러나 지난해 멀티이닝을 금지한 데에 이어 올해는 더 철저하게 헤이더를 세이브 상황에만 내보내고 있습니다. 밀워키가 리글리 필드에서 하루 2승을 따낸 오늘 헤이더는 1차전에서 선두타자 안타 후 3타자 연속 삼진, 2차전에서는 3타자 연속 범타로 하루 2세이브를 올림으로써 올 시즌 18경기 18세이브, 평균 자책점 제로를 이어갔습니다. 오늘 헬슬리가 첫 자책점을 내줬기 때문에 평균 자책점 제로 투수는 헤이더와 파이어라이젠, 할린 가르시아 3명만 남았는데요. 자책점은 물론 실점도 없는 투수는 그중 헤이더가 유일합니다. 39경기 연속 무실점을 이어감으로써 킴브럴의 38경기 기록을 넘어선 헤이더의 앞에는 라이언 프레슬리의 40경기 기록밖에 없는데요. 18경기 연속 무실점 세이브 역시 메이저리그 역대 2위 기록으로 최고 기록은 리 스미스의 19경기입니다. 블로는 고사하고 불안한 모습조차 없는 헤이더는 18경기에서 내보낸 주자가 10명일 뿐이고 특히 피안타율은 7푼 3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싱커는 35타수 3피안타 8푼 6리, 슬라이더는 17타수 무피안타 12삼진입니다. 팀이 자신을 아껴 쓰기로 방침을 바꾸자 헤이더는 더 완벽한 피칭을 함으로써 그에 보답하고 있는 겁니다. 헤이더는 왜 갈수록 강해지고 있는 걸까요? 먼저 헤이더는 멀티 이닝을 안 하게 되자 싱커 평균 구속이 94.5마일에서 96.8마일로 2마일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평균 99.2마일 포심을 던지는 헬슬리, 99.7마일 커터를 던지는 클라세, 100.6마일 포심과 98.2마일 커터를 던지는 카밀로 도발 같은 선수들이 존재하는 MLB에서 헤이더의 96.8마일은 그렇다고 압도적인 수준은 아닌데요. 재밌는 건 헤이더가 던지는 회전수 하위 10%의 싱커는 수직 무브먼트가 평균보다 7.6인치가 떨어지는 공이라는 겁니다. 회전수가 상위 6%에 달함으로써 수직 무브먼트가 2.9인치 더 좋은 게리콜의 포심과 정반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헤이더의 싱커는 특유의 낮은 릴리즈 포인트와 합쳐짐으로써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괴상한 궤적으로 날아오는 정체불명의 공이 되고 맙니다. 여기에 최고의 deception과 좋은 익스텐션, 횡 무브먼트가 어마어마한 슬라이더, 리베라를 연상시키는 성실성까지 더해져 이제 최고의 마무리라고 하면 헤이더밖에 생각할 수 없는 시대가 된 겁니다. 체인지업까지 연마하고 있는 헤이더는 내년 시즌이 끝나면 FA가 되는데요. 저는 밀워키가 헤이더에게 장기 계약을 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1차전을 7대6, 2차전을 3대1로 승리한 밀워키는 1차전에서 팀 최고의 투수 유망주 에단 스몰이 2와 3분의 2이닝 4K 2실점으로 물러났지만 2차전에서 좌완 에런 애쉬비가 6이닝 12K 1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나머지 선발들이 너무 잘해주고 있는 다저스는 뷸러와 우리아스, 그 중에서도 뷸러가 걱정인데요. 구속과 회전수가 모두 크게 떨어진 포심이 하나의 헛스윙도 이끌어내지 못한 뷸러는 통산 13이닝 1실점이었던 피츠버그를 상대로 6이닝 7피안타 4실점에 그쳤습니다. 뷸러는 1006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1.96이었지만 이후 4경기에서는 5.3입니다. 뷸러는 2020년 26.1%였던 포심 헛스윙률이 올해 14.7%까지 떨어졌는데요. 게리 콜이 35.0%인 것과 대조적으로 콜은 2458회의 평균 회전수가 2020년 2505회와 큰 차이가 없는 반면 뷸러는 2020년 2546회에서 올해 2270회로 떨어져 있습니다. 알베르토의 시즌 1호 홈런과 베츠의 15홈런으로 반격을 시작한 다저스는 5대4로 경기를 뒤집는 데 성공했지만 킴브럴이 첫 블론을 범하고 패했습니다. 템파베이가 텍사스에게 9대5로 패한 가운데 최지만에게는 불운한 하루였는데요. 1회 3런 홈런이 확실했던 공이 중견수 일라이 화이트에게 잡힌 데 이어 3회에도 좌측 펜스를 맞히는 큰 타구를 날렸지만 좌익수의 완벽한 송구에 2루에서 아웃을 당해 타구 속도 100.6마일과 102마일 두 개를 날리고도 단타 하나를 얻는 데 만족해야 했습니다. 반면 일라이 화이트는 2회 투런 홈런을 날려 3런을 막아내고 투런을 기록하는 사실상의 5타점 경기가 됐습니다. 오토가 6이닝 2실점 1자책으로 호투한 텍사스는 팀 7위 유망주 조시 스미스가 가족들이 지켜본 가운데 데뷔전 4타수 3안타 2득점으로 펄펄 날았습니다. 샌디에고를 6대3으로 꺾은 세인트루이스는 최근 쌍포가 가동되고 있는데요. 5월의 선수를 노리는 골드슈미트와 함께 놀런 아레나도가 아닌 놀런 고먼입니다. 역전 결승 투런을 포함해 3타수 3안타 1볼넷 2타점을 기록한 고먼은 10경기에서 3할 8푼 7리 2홈런 7타점 5볼넷을 기록하며 타격 재능을 마음껏 뽐내고 있습니다. 5대2로 달아나는 쐐기 투런을 날린 골디는 21경기 연속 안타와 35경기 연속 출루를 이어갔는데요. 3월 홈런이 하나였던 골드슈미트는 5월에만 10개를 치고 있으며 골드슈미트보다 5월 홈런이 더 많은 선수는 12개인 저지와 베츠밖에 없습니다. 안타, 삼진, 삼진, 볼넷을 기록한 김하성은 3타수 1안타 1볼넷으로 경기를 마쳤고 팔꿈치 때문에 이틀을 쉬었던 마차도는 9회 마지막 타석에서 적시타를 때려냈습니다. 평균 자책점이 제로였던 헬슬리는 2실점으로 0.51이 됐습니다. 어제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시즌 첫 시리즈 스윕에 성공했던 메츠는 오늘도 워싱턴을 대파하고 4연승을 이어갔는데요. 2번 스탈링 마르테가 홈런 포함 4타수 3안타 1볼넷 4타점, 3번 린도어가 5타수 3안타 2타점을 기록했고 알론소는 13호 홈런을 쏘아올렸습니다. 메츠가 첫 50경기에서 열린 256득점은 팀 역대 신기록에 해당됩니다. 린도어는 2006년 벨트란과 델가도 이후 처음으로 8경기 연속 타점을 올린 선수가 됐고 외야수 닉 플럼머는 어제 선발 데뷔전 홈런에 이어 오늘은 홈런 2루타 단타로 4타점을 올렸는데요. 메츠는 2015년 1라운드 선수인 플럼머를 세인트루이스가 지난 시즌이 끝나고 방출하자 곧바로 계약한 바 있습니다. 2위 애틀란타와 9경기 반차가 된 메츠는 지구 우승 확률을 75%까지 높였는데요. 에릭 페디에게 1과 3분의 1이닝 6실점을 선물한 메츠는 내일은 패트릭 코빈을 상대합니다. 최근 야구할 맛이 안 나는 것으로 보이는 소토는 2루타 하나, 볼넷 하나를 기록했습니다. 어제 메츠전에서 올라오자마자 초구 홈런을 맞고 불론을 범했던 필라델피아 코리 크네이블은 오늘은 2대2로 맞선 9회 초에 등판합니다. 그리고 롱고리아에게 또 홈런을 맞습니다. 손가락 수술 때문에 29경기를 놓쳤던 롱고리아는 1011경기에서 홈런과 타점이 없었지만 최근 5경기에서는 5홈런 9타점입니다. 3대2가 되자 로건 햅은 완투에 도전하는데요. 그러나 첫 타자 슈와버에게 홈런을 맞아 3대3 동점을 내주고 내려갑니다. 샌프란시스코는 10회 초 카살리가 결승 투런을 날렸고 10회 말을 한 점으로 막고 5대4로 승리해 로건 햅 선발 경기 8승 2패를 기록했습니다.
이 경기는 10회 말 필라델피아에서 희생플라이가 나오기 전까지 8점이 6개의 홈런으로만 나게 됩니다. 애틀란타는 현재 불펜에 두고 있지만 향후 선발을 기대하고 있는 스트라이더에게 데뷔 첫 선발을 맡겼는데요. 스트라이더는 1회 3런을 맞는 등 4와 3분의 1이닝 7K 5실점에 그쳤습니다. 잭 갤런이 5와 3분의 2이닝을 2실점으로 버틴 애리조나는 6대2로 승리하고 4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벌랜더가 지난 경기에서 삐끗했던 휴스턴은 프람버 발데스가 갈수록 좋아지고 있는데요. 9이닝을 7K 2피안타 1실점으로 막고 통산 첫 9이닝 완투에 성공한 발데스는 최근 7경기 성적이 4승 1패 2.02이며 최근 4경기에서는 평균 8이닝에 가까운 30과 3분의 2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발데스가 휴스턴의 새로운 에이스라면 휴스턴 타선의 새로운 에이스인 알바레스는 홈런 2방을 날렸는데요. 11번째 멀티 홈런에 성공한 알바레스는 14홈런으로 저지와 베츠에 이어 3위입니다. 2019년과 2021년에 이어 또 한 번 30홈런에 도전하고 있는 알투베도 통산 7번째 10홈런 고지에 올랐는데요. 5피트 6인치인 알투베와 같거나 작은 키로 더 많은 두 자릿수 홈런을 만들어낸 타자는 8번을 기록한 핵 윌슨이 유일합니다. 알투베와 키가 같았던 핵 윌슨은 1930년 56홈런 191타점 시즌을 만든 바 있습니다. 통산 174개의 홈런이 스프링어와 함께 휴스턴 공동 5위가 된 알투베는 5월 성적이 3할 3푼 9홈런 13타점입니다. 호세 라미레스의 1회 적시타와 5회 투런에 힘입어 캔자스시티와 3대3으로 맞섰던 클리브랜드는 8회 말 안드레스 히메네스의 결승 3런을 포함해 넉 점을 올리고 7대3으로 승리했는데요. 라미레스는 시즌 기록이 13홈런 51타점, OPS 1.039, 팬그래프 승리 기여도 3.0이 됐습니다. 2006년 푸홀스와 2013년 미기 이후 처음으로 팀의 첫 44경기에서 50타점을 올린 라미레스는 현재 188타점 페이스입니다. 아메리칸 리그 타점 순위는 1위가 51개인 호세 라미레스, 2위가 37개인 저지와 스톨입니다. 마이애미 파블로 로페스는 통산 첫 쿠어스필드 등판에서 6이닝 5K 무실점 역투를 선보였는데요. 6회에는 코너조에게 3루타를 맞고 CJ 크론에게 파울 홈런을 내주기도 했지만 1대0 리드를 지키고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마이애미 불펜이 바로 무너져 평균 자책점을 2.04에서 1.83으로 낮추고 리그 1위가 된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콜로라도 신인 라이언 펠트너는 헤수스 산체스에게 솔로 홈런을 맞고 7이닝 1실점 데뷔 첫 승을 따냈는데요. 산체스의 홈런은 496피트, 151m가 날아가 쿠어스필드 역대 2위 기록이 됐습니다. 쿠어스필드 최고 기록은 스탠튼의 504피트로 스탯캐스트 측정이 이루어진 2015년 이후 가장 멀리 날아간 홈런은 2019년 노마 마자라가 기록한 505피트입니다. 다음은 내일의 중계 안내입니다. 오전 8시 에인절스와 양키스의 경기는 신더가드와 몽고메리가 선발로 나섭니다. 오전 8시 반 세인트루이스에서는 스넬과 웨인라이트가 격돌하며 오전 9시 텍사스는 평균 자책점 1위 마틴 페레스가 등판합니다. 오전 11시 다저스는 훌리오 우리아스가 피츠버그를 상대로 시즌 4승에 도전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